저수지 왔습니다.
그냥은 농사 지으면
아,
이거는 지금 안 논다 이가.
무하고,
딸기, 토마토, 감, 할매도 농사 지으니까.
응.
네.
자, 주남,
어, 콩내가 나고. 어, 언니야, 우리 고향이 찾았나?
주남 저수지.
모양이 봤으면 좋겠다.
근데 전에 가, 안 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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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안 가고 딱 화장대 있잖아요. 어, 그걸 올라가고. 영문도 그 식당에서 그 올라가는 게 가자 뭐 의자를 알지.
어, 거기 가면 또 볼 게 있거든.
니 나무 봐라, 이거 멋있.
주남 저수지 현황.
니는 봤나? 언니.
주남 연근 판매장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생태 관광 요람이라고 해놨습니다. 음, 저수지 연꽃이 되겠습니다. 잘 피었습니다. 주남 저수지 새라고 해놨습니다. 엄청나죠?
야, 나선가 나오네.
어, 여 낮은 밭은 여 있네. 키 작은 밭. 얘는 키 큰 거고 저건 낮은 데네. 아이고.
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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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뛴 거 봐라.
비가 방울도 한 든든다.
아, 낮은 거 있네, 낮은 거.
어.
아, 또 진짜 잘 폈다.
아, 그래. 저, 저, 대전에 이런 낮은 밭이더라고.
너무, 너무 잘 폈다.
어?
이거는 좀,
어, 얘는, 얘는 키가 좀 작네, 그래.
너, 너무 잘 폈어.
어, 얘는 아직 안 피고, 그제?
이거 너무 좋다. 할배.
응?
영상 하나 찍는
응. 제대로 걸렸다.
아까 좀 필랑 말랑.
참 잘 폈다.
아, 이쁘네.
그러게, 엄청 물지 이렇게 아, 멋있다.
응. 응.
아, 저기 엄청 폈다잖아.
응.
여기
비 온다, 이제.
이 방울이 좋네.
어, 물만.
<laughs>